자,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셨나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오늘 하루도 행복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여드릴 차량들은요, 재고 할인으로 진행한 차량들입니다. 추가 할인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프닝에 저희가 금액 고지해 드리면서 진행을 하니까 영상 보시고 금액 한번 확인해 주시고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연휴가 좀 길어가지고요, 어떻게 잘 쉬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사실 영상을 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좀 당일인데도 우리 피디님하고 출근했습니다. 괜찮으세요?
아니요, 딱히.
<laughs> 여러분들 푹 쉬고 계시면서 그냥 영상 편안하게 오늘 한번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담 없는 금액 500만 원대인데 오늘은 현대 YF 소나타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YF 소나타는 약간 국룰 같은 거, 화이트에 파노라마 썬루프 올라가고, 오늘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정말 짧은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500만 원대 즐겨보시죠. YF 소나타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국산 중형급 세단 YF 소나타 준비를 했고요. 오늘 또 일반 YF 소나타 아니고요. 딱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다들 좋아하시는 화이트 and 파노라마까지 올라가 있고요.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대부분 이 YF 같은 경우에는 세타 엔진이 고질적으로 약간 이 엔진 소음 쪽에서 딱딱딱딱 돌아가는 소리가 좀 나거든요. 근데 그 부분 검차했을 때 소리 전혀 안 나고요. 누유 없고요. 아주 깔끔한 녀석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중고차 마일구간 500만 원대 YF 소나타 지금부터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0년 1월 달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좋아요. 11만 8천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하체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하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 우측 휀다 한 곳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현대 YF 소나타 프리미엄 고급형 등급의 차량이고요. 550만 원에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550만 원. 키로수 너무 죠 10만 키로 조금 넘었기 때문에 키로수 마음에 드실 거고요. 색상 top까지 올라간, 파노라마까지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550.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편안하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구간별로 인기 차종을 한번 봤을 때는요, 500만 원대 중형급 세단 사실 YF 소나타만한 거 없다. 아직까지도 사실 500만 원대 YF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상당히 좋다. 좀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지만 오늘은 이제 등급도 좋고요. White and 이 파노라마까지 올라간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상태, 자, 이렇게 보여주시면은요 깔끔하고요. 그릴 크롬으로 이제 그릴 만나보실 수가 있고, 후드 쪽에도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혹시 모르니까 유리 쪽에도 이렇게 돌방이나 스톤 칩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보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유리도 깔끔하고요. top 선루프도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선루프도 깔끔합니다. 자, 휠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렇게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장착해 놨고요. 휠은 아주 깔끔하죠. 타이어는 한 40-50% 정도 남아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 미러 쪽에 퍼드 램프까지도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실내는 이제 이렇게 블랙 검정색 인테리어고요. 실내에 이렇게 전반적인 상태도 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2열입니다. 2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트는 약간의 생활감은 있다. 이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2열 쪽에는 열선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는 잔량 한 50% 정도 잔량 남아 있고요. 휠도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네. YF 소나타 함께 보고 계시고요. 지금 사실 YF는 뭐 400만 원, 500만 원대 이제 이렇게 매물들이 인기가 좋은데, 아무럼 키로수가 거의 10만 키로 초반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셔가지고 한 15만, 16만까지 타실 때 큰 부담 없이 즉 운행을 하셔도 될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금액대에 사실 그랜저는 좀 어렵죠. 그랜저는 사실 500만 원대가 나왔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좀 기대하는 키로수는 어렵습니다. 거의 한 10만 키로 후반대나 거의 20만이 돼야지 500만 원대 나오기 때문에 그냥 난 좀 부담 없이 그냥 중형급 세단 뭐 이렇게 소나타 K5 고민하셨던 분들 소나타 선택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면은 뭐 400만 원대로 내려가면 르노 삼성의 SM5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근데 뭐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그냥 제일 많이 타고 많이 판매되고 운행하는데 크게 부담도 없는 YF 선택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했고요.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도 공간 넓죠? 넓고 깔끔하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보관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연휴 저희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 내일도 또 근무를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제 저희 도이치 오토월드 좀 차 좀 상담 좀 해봐야겠다. 이게 설날 다녀왔더니 이렇게 이 뭐 형제 혹은 이제 친인척들이 차를 바꾸고 와가지고 내가 좀 좀 차 좀 바꿔야겠어 하시는 분들 계시면 <laughs> 전화번호 주시고 <laughs> 상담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YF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말 이 현장에 오셔가지고요, 엔진 미션 참 중요하잖아요. 이제 엔진 이제 돌아갈 때 얘가 약간 딱딱 딱딱 소리 나는 게 좀 고질병인데 지금 전혀 그런 부분들도 없고요. 미션의 튕김적인 부분, 미션 이렇게 했을 때도 튕김도 괜찮고 RPM도 괜찮습니다. 예, 다 괜찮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대신에 실내 이제 내비게이션은 적용을 해놓은 모델은 아닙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이렇게 전동 접이 들어가죠. 그리고 시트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VDC 기능 들어갈 거고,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볼륨 버튼, 이렇게 트립 세팅할 수 있는 버튼들 핸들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상단에는 이렇게 파노라마 타입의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는 이제 가죽 시트죠. 가죽 시트 이렇게 그냥 다소 무난하죠. 네, 무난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 탑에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저기 내비게이션 많이 세팅을 하시는데 내비 없이 이렇게 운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튼 시동, 오토 에어컨, 그리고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버튼 다 들어갈 거고요. 양쪽으로 이제 열선 시트 양쪽으로 올라갑니다. 차키도 두 개 다 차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리해드리면 이제 550만 원의 YF 소나타 11만 킬로대입니다. 화이트에 파노라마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앞으로 3년, 5년 크게 문제없이 운행하실 수 있을 차량이라고 예상을 하고요. YF 소나타 오늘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YF 소나타입니다. 550만 원이고요. 여러분들 중고차 항상 언제든지 도이치 오시면 썸타다 방문해 주시면 참 좋겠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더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선희 팀장입니다. 요즘 환절기로 인해서 코감기가 좀 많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독감도 좀 조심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건강은 챙겨야 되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급의 차량입니다. 근데 가격이 신차급이 아닙니다. 차량 함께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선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인기가 많은 르노 삼성의 SM6 차량을 준비했는데, 이 차량이 지금 가격대가 말도 안 되고 키로수나 연식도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딱 프로필부터 들으시면 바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제가 일단 상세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일은 2018년 04월식입니다. 지금 현재 키로수는 10,000km, 10,000km, 그러니까 신차급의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사고 유무는 앞삼박 단순 교환이 있고 누유 부분은 당연히 특이사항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의 상세 트림은 르노 삼성 SM6 2.0 GDE SE 등급의 차량이고요. SE인데 옵션이 정말 알차게 되어 있어서 요걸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옵션이 정말 SE치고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저희 썸타다가 해당 차량을 준비한 가격은 1,000만 원 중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차량 보시기 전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차량 외관 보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 SM6 차량은요, SM6 차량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G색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너무나도 예쁘고, 처음에 이병헌 씨가 이 차량을 광고를 찍었을 때는 와, 진짜 혁신이다, 차량 너무 예쁘다, 소나타 K5급만 보다가 이런 SM6 보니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세련된 디자인이었고요. 지금 봐도 역시 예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은요, SM6 SE 등급이기 때문에 좀 뭔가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라이트라든지 이 펄이 들어간 다크 그레이 색상의 외관 색상 전부 다 특이사항이 없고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신차급의 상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봤을 때도 깔끔한 차량들은 딱 봐도 깔끔해 보이는 게 한눈에 느껴질 정도예요. 그리고 이 라이트도 이 아래로 뻗은 이 LED가 정말 너무나도 예쁘기 때문에 야간에 봤을 때 시선 집중이 되는 효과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차량의 측면으로 와서 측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측면부로 왔습니다. 측면의 모습에 있어서도요, 정말 너무나도 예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SM6 차량의 측면 모습입니다. 일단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서 그런지 딱 측면의 모습을 봤을 때도 너무나도 트렌디해 보이고 멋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주행거리가 10,000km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벌써 많이 아직도 한 80% 이상 남아있는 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딱 모습을 보면은 휠에 스크래치도 없고 데미지도 없는 너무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차량이 왜 이렇게 주행이 안 됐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키로수가 말도 안 되는, 가격도 말도 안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후면부로 가서 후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후면부로 왔습니다. 이때 당시 이 연식에 이 후면부에 LED rear lamp가 들어가는 건요, 최소 그랜저급 이상이었습니다. 근데 무려 소나타급에서 이렇게 후면부에 리어 램프가 들어간 거는 저는 그것도 이때 당시에 충격이었습니다. 처음에 이 차가 출고됐었을 때. 그러니까 SM6가 동급 대비 너무나도 좋은 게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LED 램프가 들어가고 뭐 around view가 상위 옵션 around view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디자인적으로도 또 너무나도 예쁜 그런 모습을 봤기 때문에 이 차량이 너무나도 갖고 싶었습니다. 일단 이 차량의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전륜 기반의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좀 상당히 넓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실주행거리가 10,000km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뭐 관리고 뭐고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신차급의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단부에는 타이어 보수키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주 그냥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네, 저희 썸타다가 해당 차량을 준비한 가격은 얼마일까요? 정말 말도 안 됩니다. 만 킬로밖에 안 탄 신차급의 차량인데요. 1420만원, 1420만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차량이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 도어 쪽에 옵션은 윈도우 스위치 4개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 오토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특이사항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SE 등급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요, 다른 차량과 다른 SE 등급과 다른 점 하나, 키가 이렇게 카드키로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SE 차량 뭐죠? 이 흰색으로 폴딩 키 있잖아요. 키 넣어서 이렇게 돌리는 거. 근데 이거는 스마트 키예요. 근데 그 스마트 키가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 두 번째 장점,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돌려서 시동을 거는 게 아니라 SE 등급인데 버튼 시동이 있어요. 제가 시동을 걸어보면요, 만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엔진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고요. 세 번째, SE 등급의 후방 카메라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없는데 해당 차량 디스플레이까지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지원합니다. 후방 카메라의 모습을 보시면 상당히 선명하게, 그리고 화면도 큼지막합니다. 큼지막하게 잘 나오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옵션이 정말 너무나도 좋아요. 이 하단부에 보시면 이런 모든 버튼류들은 그냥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단부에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심지어 크루즈 모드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정말 SE는 아니고 실제 옵션은 LE급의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트 보이시나요? 그냥 새 겁니다. 대시보드 뭐 이런 거, 글로브 박스 전부 다 새 겁니다. 핸들 새 겁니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만 킬로니까 시승차급의 컨디션이라고 생각하고 이 차량을 예의주시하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이 2열로 가서 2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2열로 왔습니다. 2열에 있어서도 ISOFIX도 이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열까지 와서 딱 보니까 그냥 제 지인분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로 컨디션이 좋아요. 2열에 각각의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편의사항도 좀 장점이겠죠. 전좌석 열선까지 지원하는 SM6 SE 등급의 차량, 말도 안 되죠. 밖에 나가서 가격 설명 다시 한번 더 드릴게요. 네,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신차급의 차량, 가격은 신차급이 아닙니다. 저희 썸타다가 해당 차량을 준비한 가격은 1420만원, 1420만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차량에 대한 문의는 상단 위의 번호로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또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하단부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금방 팔릴 것 같으니까 제발 빨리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굉장히 날씨 춥잖아요. 따뜻하게 마음을 좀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예, 좋아한다는 말 굉장히 좀 좋아하시잖아요. 지인에게, 가족에게 좋아한다고 좀 메시지 전달해 주시고 저에게도 좀 좋아요, 그리고 또 구독. 구독이라는 게 사실 뭐 이 약속이잖아요. 약속. 나 너 구독하겠다. 신문 구독 말고 또 유튜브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 부탁드리는 오프닝을 전하면서 오늘은요 BMW 5 시리즈 준비를 했어요. 5 시리즈인데 여러분들께서 정말 친숙한 모델 F바디 라인업 중에서 마지막 버전의 가솔린 연료, 그리고 가솔린은 이제 528i 모델이죠. 528i 중에서도 최상위 등급 버전. 매물이 없습니다. 귀하다 못해 정말 매물이 없는 모델이에요. 2천만 원대 F바디인데요. 연식 키로수 정말 최저 금액으로 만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528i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제 BMW의 정말 이제 친숙한 모델 528i 모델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5 시리즈 라인업 중에 마지막 버전인 16년식, 게다가 키로수도 8만 킬로대 유지 중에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등급도 M Aerodynamic 상위 버전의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금액이 이제 2천만 원 중반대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사실 이 F바디는 정말 명품 차량이라고 어떻게 설명드려도 다들 이해들 하실 거예요. 명품이 왜 명품입니까? 좀 비싸더라도 한 번 사면 오래 쓰고 사용하면서 굉장히 만족도가 좀 높잖아요. 대표적으로 5 시리즈가 좀 그렇죠. 예, 뭐 신차 금액은 워낙 뭐 7천만 원대 출고한 좀 고가의 차량인데 아무래도 타보셨던 분들이 만족도가 정말 좋은 그런 차. 그래서 5 시리즈는 5 시리즈 타다가 더 짧은 5 시리즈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고, G바디로 넘어가면 사실 금액대가 아직 좀 부담스러우실 겁니다. 3천만 원, 3천만 원 중반대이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2천만 원 중반대 528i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2016년 4월에 등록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8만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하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528i M Aerodynamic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금액 2천만 원 중반대 준비했습니다. 매물 유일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디서요?
저희 단지에서 유일한 차량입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5 시리즈 내가 좋아하는데 사실 이 애매한 연식에 애매한 키로수 싫다 하셨던 분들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외관 색상 외관 보여주시면 오늘 또 카본 블랙 색상이죠. 이게 여기 약간 남색빛 나는 색상. 게다가 실내는 브라운으로 준비를 했고, 5 시리즈가 사실 디젤이 메인이긴 합니다. 그래서 520D가 정말 친숙한 모델인데 오늘은 그렇지가 않고 528i 가솔린으로 준비를 했죠. 근데 딱 요게 지금 시기에 어때요? 궁합이 너무 잘 맞죠. 뭐 디젤값 비싸고, 예, 또 휘발유 값은 굉장히 또 저렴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누구나 다 휘발유를 타고 싶어 하긴 해요. 예. 왜냐면 연비랑 좀 금액 때문에 다들 못 탔던 거지. 근데 오늘 딱 시동 걸고 타보니까 너무 조용해. 너무 이렇게 조용한, 예, 5 시리즈가 이렇게 조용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고요. 장점은 너무 많아요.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이제 포인트를 좀 보시면, 일단 내가 이 연식 키로수 너무 좋죠. 16년식에 8만 킬로대 굉장히 좀 짧은 모델이고요. 자, 그리고 BMW는 뭐가 좋아요? 정비성 좋죠. 그리고 정비비 저렴하죠. 2000cc 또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연비까지 좋습니다. 자, 그래서 더할 나위 없이 2천만 원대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좀 선택지가 아닐까 싶어요. 독삼사를 비교를 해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앞쪽 범퍼 스타일도요, 이렇게 M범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 LED 포함이 돼서 뭐 전방 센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예, 측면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BMW의 휠, 전용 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어를 보시면 타이어 잔량은 한 40-50% 정도 잔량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탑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또 5 시리즈 중에서 이렇게 브라운 색상, 카라멜 색상으로 실내 인테리어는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보여주시면, 요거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거 이제 별건 아닌데 이렇게 옷걸이, 수입차의 약간 이 필수품 같은 이런 느낌이고, 코일 매트 적용해놨고, 뒤쪽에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뒤쪽 타이어는 잔량 한 20-30% 정도 남아 있고요. 후면부 디자인 보여주시면 사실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10년도서부터 16년, 6년 정도 이제 F바디가 판매가 됐잖아요. 근데 정말 많이 판매됐을 거예요. 이게 특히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판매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친숙한 모델이고, 그만큼 많이 팔렸다라는 의미는 차량 자체가 사실 좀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 있다. 또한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트렁크는 기본 전동 트렁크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어우, 공간 자체도 아주 넓게 넓게 잘 빠져 있네요. 자, 16년식 8만 킬로대 528i 준비한 금액은요, 2,690만원, 2,690만원입니다. 2천만원대 이 중반대 고민들을 많이 하셨다라고 하시면은요, 요 오늘 준비한 528i 한번 이 옵션에 생각을 해 두시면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아, 확실히 또 5 시리즈가 이제 조용한 느낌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네요. 옵션 좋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 탑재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갈 거고, 도어 쪽에 이렇게 윈도우 기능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라이트 기본 오토 라이트 해서 HUD 이렇게 버튼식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 핸들도 이렇게 구형 버전 핸들은 아니고 신형 버전으로 이렇게 핸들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 paddle shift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블루투스 기능 양쪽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의 썬루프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야, 뭐 5 시리즈는 10년, 11년식도 시트가 이렇게 다 좋아요. 근데 오늘은 또 16년식이기 때문에 더 깔끔하고, 실내 대시보드도 이렇게 만나보시면 centerpiece 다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기본 포함이 되어 있죠. 엔진 스타트 버튼서부터 이렇게 CD 플레이어, 양쪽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까지 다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VDC 기능서부터 스포츠와 컴포트 모드, 전방 센서, 이렇게 카메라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모델마다 이제 마지막 버전의 짧은 키로수, 중고차지만 나는 이 F바디 굉장히 좋은데, 좀 연식 대비 짧은 거 원하셨던 분들, 그리고 디젤이 아닌 또 휘발유로 오늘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690만 원에 정말 휘발유 모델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요. 경쟁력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28i 함께 했습니다. 2,690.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